안녕하세요. 오늘은 코로나가 너무 심해져서 학교도 문 닫고 해서 제가 2주일 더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오늘은 새로운 땅 따먹기를 했죠. 영상이 있습니다. 마지막에 제가 동점이었는데 내가 꼭 이길 거야 더 해서 이렇게 해서 제가 아빠도 쉴 때 계속 했거든요. 그래서 1점 차이로 제가 이겼습니다.
오늘 저녁 파티는 어디 가서 했죠?
오늘 저녁 파티는 졸리비에서 치즈버거를 먹었는데 역시 버거는 뭐니 뭐니 해도 버거킹이죠. 신월동하고 천안에는 잘 없어서 못 먹겠지만
아,
맛있는 버거죠. 네, 그렇습니다. 일단 제가 맛있는 걸 알려드릴게요. 햄버거는 버거킹이 좋고 그 감자튀김은 맘스터치가 좋고 아이스크림은 맥도날드가 좋고 그리고 졸리비는 KFC는 치킨집이니까 치킨이 좋고
음, 음. 롯데리아는?
잠깐만요.
롯데리아가 엄마 회사 앞에 있는 거 같다.
네네. 롯데리아도
불고기 버거. 별로?
잠깐만요. 불고기라니 뭐?
불고기 버거.
불고기 버거가 거기서 맛있습니다.
음.
뭐 버거킹의 장기는 치즈 스틱이라고도 할 수 있죠.
아, 맞아. 치즈 스틱 긴 거.
그렇습니다. 맥도날드에서는 아이스크림이 제일 좋죠. 진짜 맥도날드에서는 거의 아이스크림 한 대가 거의 없어요. 다가 아이스크림 종류 다양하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졸리비에서는 외국이어서 그런지 별로 너무 짜기만 합니다.
음.
짜서 좀 그랬습니다. 오늘은 또 마지막 주말이라고 파티를 열었는데 마지막 주말이 아니네요. 좀 더 있겠습니다.
내일부터 또 새로운 목표를, 계획을 가지고 우리
내일부터 또 새로운 목표를 계획을 가지고
뭐뭘 할 거죠?
다시 새 출발할 겁니다.
아,
일단은 복싱, and 서킷 트레이닝, 달리기.
음, 또 영어 공부 더 열심히.
영어 공부 더 열심히.
구구단에 이제 달인이 돼야지. 다 떼긴 했지만 완전 아빠랑 구구단 게임 할 수 있을 정도로.
구구단의 달인. 예를 들어서 이런 거.
구구단을 외자
구구단을 외자.
해봐.
이런 걸 하는 거죠.
공격하기.
아빠한테 한번 공격하겠습니다. 구구단을 외자, 구구단을 외자, 7호
35 구구단을 외자 26
단을 외자, 10,
땡.
26, 잠깐만요. 26, 12, 네, 제 출석 번호인데요. 제 키번호는 아니라 출석 번호 <laughs> 26, 12가 그렇습니다.
오늘 특별히 인사 좀 해. 그냥 가족들한테 엄마랑 할머니들이랑.
오늘은 이제
또 이제 연장됐으니까 아쉽잖아.
연장됐으니까 좀 아쉽겠죠.
몸 건강하라고 인사해.
몸 건강하고, 몸 건강도 하고, 코로나는 뭐 마스크 잘 쓰면 된다 하지만 오고 나서 손을 계속 씻고 밖에 이제 안 나가면 안 돼요.
보고 보고. 밖에 안 나가는 게 중요해. 이제 너무 사람들이 많아서.
나가지 말아야 돼요. 네.
그러니까 이게 가족들한테 인사해.
네.
건강하다 해줘.
건강하세요. 그럼 안녕.